모든 검사를 통과한 방사성 폐기물이 세상과 완전히 격리되는 동굴 처분시설 입구입니다. 이곳은 방폐물이 최종 처분되는 지하 사일로 입구입니다. 사일로는 높이 50m, 폭 23.6m의 콘크리트 구조물입니다. 해수면 기준 80에서 130m의 지하에 6개의 사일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사일로는 규모 6.5 지진에도 견딜 수 있게 설계되어 있어 안전합니다. 공단과 규제기관의 검사에 모두 합격한 방폐물은 두께 10cm의 콘크리트 처분 용기에 담아 사일로에 차곡차곡 쌓아둡니다. 사일로에는 각각 16,700드럼씩 6개의 사일로에 10만 드럼을 처분할 수 있습니다. 방폐장은 처분 용기, 사일로, 자연 암반이 방사능이 누출되는 것을 막습니다. 사일로의 방폐물이 가득 채워지면 폐쇄를 하게 됩니다. 먼저 사일로 하단 연결부를 콘크리트로 막고 처분 용기 사이 빈 공간은 자갈로 채웁니다. 마지막으로 사일로 상단 연결부를 콘크리트로 꽁꽁 막아 폐쇄하게 됩니다. 폐쇄 후에는 300년간 방사능이 유출되는지 관리합니다. 공단은 국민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방폐장을 안전하게 관리합니다. 방폐장은 일반인의 연간 방사선량 허용치인 1밀리시버트의 10분의 1 수준으로 관리합니다. 얼마나 안전한지 아시겠죠? 중저준위 방폐장은 국가가 방사성 폐기물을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 건설한 시설입니다. 방사성 폐기물을 안전하게 관리하면서 국민들과 더 많이 소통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.